하이요. 오늘은 교도소를 만들어서 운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교도소는 이렇게 칸으로 해서 만들 예정입니다. 만드는 과정은 딱히 궁금하시지 않을 테니 여기는 일반 방이고요. 못생긴 사람들이 들어가는 곳입니다. 그리고 그 옆에 2번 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마지막으로 아래로 가면 방이 하나 있는데 여긴 독방입니다. 지금부터 운영을 해보겠습니다. 죄수하이 스킨부터 바꿔. 비방 들어가.
넌 못 지나간다.
못 나옴 크크. 잠만.
어이 4485, 넌 뭘 잘못했어?
저는 이 감옥을 만든 것밖에 없습니다. 집에 어머니가 만든 제육볶음을 먹으러 가야 합니다. 4885 들어가.
숟가락으로 벽이라도 파면 나오게 해줄게.
그로부터 몇 분 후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감옥이 세 개지요.
난 차은우 닮아서.
너 나와. 들어가. 다시 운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이 3141.
3141 스킨 정해.
여기 교도소야.
일로와. 너는 이번 방이다.
오이 신참.
여기 어쩌다 들어왔어?
밥 먹다 일회용 컵으로 마셨다고 잡혀왔어요.
나쁘네.
갔다 와봐.
교도관님, 식사 시간인데요.
넌 못 지나간다.
세계 제일 나쁜 교도소도 밥은 줘. 밥이다.
너 제목이 뭐야?
부먹한 죄.
앞으로 찍먹을 하도록. 얘 병원으로 보내.
왜 들어왔어?
원신까지 쳐잡아왔네. 미쳤구만.
샤넬이 아니라 샤오미잖아.
원신 답군.
중국산 답군.
오, 그러셨어요?
5번 1번 제대로 약 올리면 석방시켜줄게.
아, 에반데?
어이.
아, 뭘 봐, 부럽냐? 부러워서 안 보노?
5번 석방.